공업용 재봉틀 밑실 감는 법을 하겠습니다. 실을 끼우셔서 놓고 뒤에서 앞으로 낀 다음에 항상 이 실과 얘는 이렇게 수직으로 놓으시고 여기를 통과하신 다음에 이를 이렇게 잡고 뒤에서 앞으로 이 접시 사이로 이렇게 끼워줍니다. 이렇게 끼워주셔서 보빙을 여기다 감으신 다음에 이렇게 여기 한 20cm 정도 이렇게 남겨 놓으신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번 정도 이렇게 감아주셔서 탁 밀고 전원 스위치를 켜신 다음에 밟으시면 됩니다. 됐어요.